약간 카메라를 들이비면 무슨 말이라도 해야 될 것 같은 강박관념에 사로잡힌. 짠!
수 있어 작고 소중한 꿈 귀엽고 깜찍하게 아 너무 싫었어 귀엽고 깜찍하게 남자 여자 손잡고 예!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 진짜 닮았어. 둘이 이렇게 대박.
뭐 쓰고 계신가요?
돈가스 도련님이요.
이럴 거 같았어.
오늘의 메뉴는 돈가스 도련님.
되게 열심히 써. 스크립트를 쓰나.
먹고 싶어.
너무 너무 가벼웠어. 너무 너무 가벼웠어.
전 밥 먹고 올게요.
이거 살짝 위치
후이.
아, 나 이거 먹을래. 나 이거 먹으면 되겠다.
아니 왜 이렇게 이렇게 찍어요? 네. 나도 이런 게 더 민망하더라.
동준아 뭐해?
감독과 조감독이.
오늘 우리 둘이 처음으로 티키타카가 있어요.
음. 어, 승복 선배! 마침 잘 왔어요.
뭐야 빛나 너 왜 여기 있어?
그러니까 말이에요.
이게 끝이에요. 작가님 더 써주세요.
아, 저는 남자가 없어요. 아,
시즌 2 때 빛나 썸남 만들어주세요.
썸남 만들어주시라고요.
꼭.
아시겠죠?
이게 맛있어, 맛있어.
인우예요.
요거는 메이킹.
끝났다.
요거는 메이킹. 안녕 여러분.
땀나요.
안녕.
더워요.
더워 살려줘.
존나 신났다.
여러분 이게 빛나 A컷이에요. 짜라란 짜라.
진짜 예뻐요 진짜 연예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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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예인.
이게 저라고요. 저라고요.
현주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어, 안 돼, 안 돼. 땀난다.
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음에는 칭찬으로 하자고 칭찬. 칭찬받는 사람이 술 한 잔 마시기.
어 진짜.
응.
기분 좋게 마셔야지 맛이 떨어져.
응.
또 내가 먹겠네.
어디세요?
여기 뭐 1인칭 연애 시점 뭐 이런 거.
마지막 촬영이 끝났어요. 안녕.
안녕 고생하셨습니다.
아 진짜 너무 고생했어. 예. 뒤쪽에 우.